네, 잘 쉬셨습니까? 네. <laughs> 네. 저희 이게 강연하다 보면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돈을 어떻게 버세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아요. 도대체 운영비를 어떻게 충당하냐. 그런 것들도 조금 이따 <laughs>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의 저희 모습이 사실은 되게 보잘것없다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여러분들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저희도 아까 보셨죠? 저희 저런 것도 없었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든 되더라고요. 또 그런 걸 또 주민들이 한다니까 굉장히 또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한다는 그 의미, 그리고 마을에서 아, 저 사람들이 한다는 그 의미를 굉장히 좋게 받아들여 주시고 또 의미 있게 받아주셨던 분들이 어쨌든 저희들의 힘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하면서 처음 시작했을 때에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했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 처음엔 재미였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그냥 재밌었어요. 그냥 제일 재밌었던 거는 사람을 만나는 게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동네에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었네? 이 동네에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었네? 라는 재미. 처음에 저희가 이제 시끌시끌 선곡 이야기 사업을 받았을 때 촬영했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북정마을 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북정마을이라는 것, 북정마을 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을 촬영했는데 그게 이제 KBS 열린 채널에도 이제 소개가 돼가지고 굉장히 후한 돈을 받아서 뒤풀이를 했던 <laughs> 그런 작품인데, 북정마을이 어떤 마을이냐면 옛날 이웃들 사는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는 마을이에요. 그래서 동네 아주머니들이 그 김장 때 동네 그 길바닥에 쫙 깔아가지고 동네 아주머니들이 전부 모여고 아저씨들이 전부 모여가지고 김장을 막 해요. 아저씨들은 옆에서 고기 썰고 있고, 그리고 다 끝나면 다 같이 동네 잔치를 하고, 그다음에 밤만 되면 그 앞에 이제 조그만 구멍가게가 있는데 구멍가게가 3대째 하시나 그럴 거예요. 3대째 하시는데 그 집이 그냥 아지트예요. 그 동네. 그래서 거기서 고구마 구워 먹고 감자 썰어 먹고 <laughs> 뭐 소주도 한잔하고 맥주도 한잔하고 그 동네에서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꽃밭도 아주 이쁘게 가꾸시고 동네 아주머니들 자기 집처럼 동네 숟가락이 몇 개 있는지까지 다 알고 있는 그런 마을이거든요. 근데 그 마을이 재개발 때문에 헐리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담아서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그분들이 저희가 찾아갔을 때는 되게 잘해주셨어요. 막 집에 와서 밥 먹으라고 그러고 언제 또 올 거냐고 그러고, 그게 또 열린 채널에 나가니까 되게 고맙다 그러면서 저희한테 연락이 와서 그거 한번 동네에 한번 틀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또 틀면서 또 친해지고, 그런 과정들을 좀 거쳤고, 그다음에 이런 곳들이 있네 저런 곳들이 있네 저런 사람들이 있네라는 만나면서 그것들이 저희들의 자산이 됐고 재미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재미들이 있었던 게 저희 와보숑의 한 4분의 1 정도 되는 거고, 한 3분의 1 정도는 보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소개하면서 이게 참 좋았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구나, 동네에서 이런 일들이 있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시고, 또는 저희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니즈들이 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영상을 찍으니까 요 행사 좀 이렇게 좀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있거든요. 그럼 저희가 좀 가서 찍어드리고 기록 영상도 남겨드리고, 또는 뉴스거리가 되면 뉴스에도 이렇게 내보내드리면 되게 고마워하세요. 되게 좋아하시고. 왜냐면 지금 마을 단체나 이런 데서 어떤 홍보 매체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구청에서 발행하는 신문, 자체 트위터, 페이스북 이런 거밖에 없는데 영상으로 나가면 일단 퀄리티가 틀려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보람들이 되게 고마워하고 심지어는 약간의 수입도 좀 되는 그런 보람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4분의 1 정도가 이제 협동의 즐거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와보숑이라는 이름으로 모여 있는데 함께 이제 하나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의 손이 필요하거든요. 대본도 써야 되지, 섭외도 해야 되지, 장소도 섭외해야 되지, 또 카메라 촬영도 해야 되지, 또 편집도 해야 되지, 또 그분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협동을 하면서 서로서로 아, 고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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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거 함께 하니까 좋구나, 아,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끝나고 뒤풀이하고 거하게 먹고 이런 협동하면서 하는 그런 즐거움들이 있고, 나중에 더 큰 일들을 해보자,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그런 재미가 있었던 것 같고, 마지막 하나는 이제 자아성취나 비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것들을 하면서 앞으로 이런 것들을 좀 해볼 수 있겠구나, 나이 들면 나도 이런 걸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40대 이제 초반인데, 그렇게 안 보이나요? <laughs> 40대 초반인데 이제 저도 모르겠지만 길어봐야 한 10년? 10년 일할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해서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듯이 이런 것들이 좀 발전하면 어쩐 저의 길을 모색할 수 있지 않을까? 노년에도 카메라는 들 수 있으니까, 컴퓨터 이게 클릭은 할 수 있으니까 어떤 그런 자성취할 수 있는 비전이 좀 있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고민들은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또 사실은 수요가 있거든요. 동네에서 수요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들은 예를 들면 행사 때는 꼭 불러주세요, 저희를. 좀 이거 좀 찍어달라고, <laughs> 이거 좀 홍보 좀 해달라고. 왜 영상으로 나가면 좀 퀄리티가 달라지니까 그런 것들도 있고, 서울시 마을미디어 지원센터나 서울시에서도 큰 행사를 하는데 카메라를 다룰 수 있는 좀 프로덕션 이런 데 맡기면은 엄청 비싸거든요. <laughs> 엄청 비싼데 저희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주민들이 또 와가지고 한다니까 또 취지도 맞고, 그러니까 또 불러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저희 또 수익 좀 되고, 그리고 뭐 홍보 영상 이런 거 좀 하나 만들어 달라. 아주 조합하지만 한 좀 저렴한 가격에 또 이렇게 하고, 또 홍보는 또 주민들이 직접 만들어준 영상입니다. 이러면 또 이제 또 홍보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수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돈 어떻게 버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제 그런 것들로 해서 수익이 되는 부분이 있고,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CNM 같은 데서는 영상을 저희 주민 영상을 공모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막 1분에 몇십만 원인가? 뭐 10초에 얼마인가? 뭐 이게 되게 단가가 세요. 그런 것들도 좀 이렇게 도전해 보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지역에서 이제 무슨 UCC 공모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제 좀 살짝살짝 넣어서 <laughs> 수익을 좀 창출해 보려고 하는 그런 계획도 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영상이란 매체에 대한 좀 그런 메리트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라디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음성만 하니까 그런 게 잘 이제 전파가 잘 안 되죠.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는 영상 매력은 좀 있는데 힘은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와보숑이 이제 시작이었던 거고, 어쨌든 저희들이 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위기가 오기 시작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재밌었다, 새로운 경험이었다, 마을 활동이었다, 뭐 자산체 비전이다 이런 고민으로 이제 시작했던 것들이 이제 저희도 모르게 이제 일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위기가 좀 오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사람이 문제인데 사람이 잘 영입이 잘 안 돼요. 일단 마을 활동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이제 제한적이고, 남자분들은 이제 직장 가시고 막 이러니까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영상이라고 하니까 약간 이제 좀 그 거부감들이 있으신가 봐요. 되게 좀 잘하는 사람들만 해야 된다 이런 거부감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그런 주인공들이 좀 나타나질 않는 부분들, 그리고 젊은 층들이 좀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 많으신 분들이, 그래서 사람의 문제, 결국은 이게 사람의 문제인데 사람이 하는 일이고 사람들을 통해서 해야 되는 일인데 그런 것들이 잘 못하고 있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그 전업이 아니라 이거를 이제 다른 직장이 있는 상태에서 이것들을 병행하고 있는 일들이 많아서 그 사람들을 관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걸 좀 전업하실 수 있는 분들이 좀 몇 분 계셔야 되는데, 그 동작 FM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은 저기 양승열 대표님은 전업을 하시고 계셔서 이걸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는데 저희는 그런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 관리나 새로운 사람의 영입 이런 것들이 좀 잘 안 돼서 그게 가장 큰 위기가 아닌가. 그래서 내년에는 좀 다양한 돌파구를 좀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좀 고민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전 같은 것들이 좀 공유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막연하게 영상을 찍고는 있지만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아름답게 계속 쭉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비전의 공유들을 좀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저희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저희 전인미답이잖아요. 앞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벤치마킹 하기도 좀 어렵고, 외국에는 좀 있다는데 그 외국 사례를 저희가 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 그래서 함께 좀 비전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에 좀 안착을 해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사람의 문제하고 좀 연관된 부분인데, 사람들이 좀 많아야지 마을에서도 이렇게 좀 만들어가고 이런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그들을 통해서 영상을 만들어가고 이렇게 좀 시너지 효과들이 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고, 그런 부분들에서 저희들 고민이 좀 있습니다. 저만 해도 뭐 지금 성북구의 마을 방송인데 저는 사는 데는 동대문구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서 동대문구에 살고 직장 끝나면 저희 성북구 갔다가 이렇게 저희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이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 문제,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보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영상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필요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비중이 너무 달라요. 비중이 다르고 또 저희는 실력 격차까지 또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 만드는 분들하고 그냥 옆에서 서 있었던 분들을 같은 레벨로 그냥 보상을 드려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럼 과연 이걸 어떻게 보상을 나눌 것이냐. 저희가 이제 작은 연구 모임 같은 것들도 해보고 하는데 잘 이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세워놓은 원칙은 수입의 40%는 조직에 이제 반환하는 걸로. 그러니까 100만 원 벌면 40만 원은 무조건 와보숑에 납부하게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럼 60만 원 가지고 그러면 사람들한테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되냐. 편집은 얼마를 주고 촬영은 얼마를 주고 스텝은 얼마를 주고 섭외는 얼마를 주고, 이런 것들을 나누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지금 올해는 단 한 번도 지금 보상을 <laughs> 지금 지급을 못하고 있습니다. 인건비 지급을 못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12월에 연봉으로 지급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연봉 정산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좀 걱정입니다. 그래서 불만이 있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잘 섭렵하고 맞춰가느냐, 이런 것들이 좀 저희들은 되게 고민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익, 어떻게 수익을 벌 것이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곳들은 되게 많이 이제 생긴 것 같아요. 이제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못 따라가요. <laughs> 그거를. 사람이 없고 실력이 안 돼요. 그런 것들이 되게 안타까워요. 그래서 저희가 뭐 이렇게 들어오면 다른 단체에 좀 외주를 주던가 <laughs> 뭐 이런 경우도 있긴 한데, 근데 저희가 이제 지속 가능하려면 그런 것들을 다 받아 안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안 되고, 그리고 잘 이렇게 실력, 저희 내부적으로 실력 향상에 대한 계속 기회를 주고 그런 동기부여를 해드려야 되는데 그런 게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자체적인 교육도 좀 해보고 동기도 부여도 해보고 하는데 이게 좀 나이 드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잘 안 되니까 이게 그런 이제 이해하고 그럼 뭐 다른 어떤 대안을 드릴 것인가, 이런 것들이 좀 고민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고민이긴 한데, 그래서 나름대로 그래도 우리가 역할과 비전은 좀 생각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서 좀 고민한 것들은 저희가 그래 마을 담론에 좀 확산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 마을 방송국이라면 우리가 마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리고 우리 마을에서 일하는 이야기들을 좀 널리 확산할 수 있는 역할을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성북마을 뉴스라든지 아니면 속풀이 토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민들 그냥 이야기들을 좀 널리 확산해보고, 그냥 불만이 있으면 불만이 있는 것들을, 그리고 불만이 있으면 그 불만을 있는 좀 하고 있는 고민하고 있는 것들은 불만을 들어가지고 해당 담당 공무원과 인터뷰를 해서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한번 그런 것도 좀 해보고 싶고, 구청장님 인터뷰 직접 해가지고 이런 마을 현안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런 것도 좀 물어보고 싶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마을 담론을 좀 확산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저희 역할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마을 주인공을 좀 발굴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분이 아나운서를 했는지 <laughs> 어쨌는지 저희는 몰라요. 지금 파편화된 개인들의 삶에 대해서 그 사람들에 대해 관심이 없어요. 근데 저희는 카메라를 들이대는 순간 그분에 대한 모든 것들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네에서 있는 여러 사람들의 그 주인공들, 이분들이 어떤 사람들이라는 것, 그리고 그 사람들을 알았을 때 좀 마을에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떤 네트워크 같은 역할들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 우리뿐만 아니라 이런 분이 있는데 이분은 저기 가면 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좀 추천도 해드리고, 필요하면 우리가 좀 같이 해보시죠 하고 한 그런 것들. 그래서 그런 마을 주인공의 발굴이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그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도 아마 저희 가장 큰 저희들의 성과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마을 주인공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나아가서는 좀 마을을 좀 재발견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북정마을이든지, 그리고 저희 성북구에 이제 장수마을이라고 있는데 성곽이 이렇게 둘러싸인 마을들이거든요. 그런 장수마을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마을들이 있는데 그 마을들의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리고 우리가 그냥 눈으로만 보기에는 뭐 저기 재개발단지다 이런 편협된 시각이 아니라 저기는 이런 사연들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마을이다라는 것들을 한번 재발견해서 그걸 좀 여러 사람들한테 좀 이야기해보고 싶은 그런 좀 욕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영상을 통해서 좀 마을에 기여해보고 싶은 생각들이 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행사장 가서 이렇게 찍어드리는 게 사실은 마을의 역사를 기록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행사에는 저희들이 꼭 가서 영상을 찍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해보고 이걸 마을의 역사를 기록해보는 역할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런 사연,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마을에서 좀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냥 생각만 하고 있어요. <laughs> 아직은 구체적으로는 하진 않고, 그러다 보면 약간 좀 창업이 되지 않을까 약간 욕심을 하고 있는데, 자꾸 이제 성북구청에서 자꾸 마을 기업 하라고 <laughs> 저희한테 이제 자꾸 꼬시곤 있는데 아직 마을 기업까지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저희는 아직 그래도 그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지는 않아요. 명확하게 그냥 돈 안 받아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있고, 돈이 아니더라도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나름대로 그 마음가짐을 아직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새로운 창업의 가능성은 열어만 놓고 당장 뭐 하겠다 이런 건 아니고요. 저희가 협동조합을 했었던 이유도 사실은 당장 창업을 하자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그럼 좀 여러 가지 사람들을 두루 만나보자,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장기적인 비전을 가져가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을 속에서 좀 커가는 이제 마을 미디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담론을 확산함을 통해서 이런 일련의 사이클들이 사실은 마을 미디어에서 마을에서의 우리 역할이 아닐까 이런 정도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안을 모색해야 되는데, 마을 방송에서 이제 미디어 협동조합으로 이제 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은 협동조합을 한 지는 한 6개월 정도 했는데 현재 이제 조합원이라고 해봐야 20명 이제 이렇게 있어요. 협동조합으로 하기로 했을 때의 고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시 마을미디어 지원 사업이 이제 3년 차로 종료되면서 저희한테 이제 정기적인 수입이 없어지게 되고 저희 이제 자체적인 노력만으로도 이제 유지를 해가야 되는 상황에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무엇인가라는 고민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회사를 할 거냐, 협동조합으로 할 거냐, 뭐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할 거냐, 마을기업으로 할 거냐, 뭐 여러 가지 이제 갑론을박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협동조합, 생산자 협동조합이 가장 현실적이지 않느냐, 그리고 마을에서 뽀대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좀 해서 <laughs> 협동조합을 하긴 했습니다. 하긴 했고 청해를 해서 했는데 조합원을 지금 구체적으로 모집하지는 않고 있어요. 근데 조합원을 모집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그 조합원에게 해줄 게 없더라고요. 저희가 조합원을 가입하셨는데 조합원이 조합비를 내시면서 조합원으로서의 활동을 하시고 있는데 그럼 우리는 뭘 줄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게 마땅히 없어요. 뭐 저는 고민하는 거는 교육을 뭐 무료로 듣게 해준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장비가 뭐 카메라 몇 대 있는데 카메라 그냥 무료로 대여해준다든지 아니면 행사 촬영을 뭐 저렴하게 해준다든지 이런 고민들은 하고 있는데 그게 과연 협동조합에 가입할 수 있을 만큼의 조합원을 가입할 수 있는 메리트가 될 것인가? 이런 고민은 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협동조합을 통해서 좀 마을에서 좀 자립을 하고 싶은 욕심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그게 옳은 방향인 것 같고요. 마을 미디어로서의 위상이라면 마을 주민들을 통해서 커가는 게 어쨌든 가장 좋은 대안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협동조합을 고민하고는 있는데 아직 완벽하진 않습니다. 지금 총회 한 번 하고 이사회 한 번 했는데 <laughs> 이제 연말이라 또 다시 총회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laughs> 총회 한 번, 이사회 한 번, 총회 한 번, 뭐 이렇게 좀 총회도 거의 연봉 지급하는 그런 총회가 될까 아닐까 싶은데 어쨌든 대안은 그렇게 잡아가고 있고 아직 산적한 문제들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그래도 조합이란 이름으로 좀 해보고 싶은 욕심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회사보다 좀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름도 좀 협동조합 이렇게 하니까 좀 좋기도 하고 그래서 마을에서 좀 먹어주더라고요. 협동조합 하니까 협동조합은 또 관리를 또 하시는 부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협동조합에서 또 저기 뭐 재경부인가요? 네, 네? 아, 기획재정부죠. 네. 거기서 연락 와가지고 좀 잘해달라고 문자도 가끔 오고 그래서 이사장이라고 또 그렇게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협동조합이면 먹어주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고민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협동조합이 맞냐? <laughs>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협동조합으로 뭘 할 거냐 이런 고민까지 좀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마무리하자면 여기 계신 분들도 마을 방송을 좀 고민하시지 않을까 싶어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도 이제 어떤 체계를 가지고 마을 방송을 한 건 아니지만 마을 방송을 하면서 있었던 좌충우돌 하면서 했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면서 꼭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린다면 아까 제일 먼저 말씀드렸지만 결과보다는 그냥 과정에 집중하셨으면 좋겠다. 저희도 처음 시작할 때 영상이 진짜 뭐 재밌다, 빵 터진다 이런 거 생각 안 했거든요. 일단 올리는 데 주목하고 하는 과정, 심지어는 뒤풀이를 더 기대를 많이 했던 <laughs> 그런 뒤풀이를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얼마나 모이느냐 이런 것들을 좀 했었는데 어떤 결과보다는 과정에 주목해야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을 미디어는 수단이자 과정이다. 이 얘기를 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으면 좋겠고요. 결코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상이라는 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손이 필요해요. 근데 알게 모르게 굉장히 많이 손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다 하겠다 이런 욕심 가지면 정말 힘들 수 있어요. 저 아까 말씀드렸지만 애가 셋인데 10시, 11시부터 영상 편집 들어가지고 제가 와보숑 하면서 허리 디스크에 걸려가지고 수술을 한번 받았어요. 제가 와보숑 하면서 받은 인건비보다 수술비가 더 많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혼자 하는 일이 아니다. 그리고 함께 하는 일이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그 안에서 좀 더 많은 과정들을 거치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꼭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고, 모든 것은 마을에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마을 미디어는 마을에서 있는 것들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만큼의 지금은 뭐 관악은 뭐 다 갖춰진 거예요. 저희 시작할 때 이런 것도 없었어요. 저희는 이건 완전 다 여기 판타스틱합니다. 저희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충분히 이제 사람만 있으면 돼요. 사람과 용기와 열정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만 해도 저는 뭐 굉장히 좋은 상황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들 뭐 마을 돌아다니면서 했었던 그렇게 했었던 저희들 생각하시면 뭐 거의 천국이죠, 여기는. 그러니까 마을에서 얻으시면 모든 게 다 있다는 생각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그 의미들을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저희가 일을 하면서 아까도 저희가 이제 취지나 계기들이 좀 다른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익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고 취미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장기적인 비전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본인만의 어떤 의미나 어떤 비전들을 좀 가져가시면 더 재밌고 유익한 과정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의미들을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어떻게든 시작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일단 질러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저희도 될지 안 될지 몰랐어요. 근데 뭐 저희는 뭐 11시까지 막 찍어보고 뭐 와이프가 이상하게 생각해요. 막 저는 가끔 이제 영상 찍고 이제 너무 늦으니까 그냥 집에 들어가거든요. 집에 들어가는데 항상 술 먹고 늦게 들어와야 돼. 이 사람이 술도 안 먹고 일찍 늦게 들어오는 거예요. 맨정신으로. 뭐 하고 왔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의심도 받고, 저희 집 애들은 와보숑 그러면 다 알거든요. 아빠가 와보숑 하고 있다. 근데 뭔지는 몰라요. 근데 그렇게 되는데 어쨌든 시작을 해보시라는 거. 해보시면 다 됩니다. 안 되지 않아요. 이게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시청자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지만 결코 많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을 보는 눈이 결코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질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다고 해서 누가 욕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끼리 재밌으니까 일단 시작해 보시는 거 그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어쨌든 그냥 시작하시면 분명히 이제 예상되는 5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상황이 장시간 영상 편집으로는 수면 장애 및 만성 피로를 겪게 되실 것 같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제 책상 위에 그 빨간소 음료수 있잖아요. 빨간소 음료수 그거 한 병 먹고 왔는데, 그 제 돈으로 사 먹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회사에서 이제 무료로 막 주더라고요. 냉장고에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로 애용하고 있는데 수면 장애 및 만성 피로는 피해갈 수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필요해요. 사람이 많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극단의 비효율로 인한 조급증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영상을 만드는데 되게 힘이 들거든요. 수면 장애, 막 만성 피로 이런 것들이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제 조회수 30, 50 나오면 이제 막 조급한 거죠. 막 미치겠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제 벌벌벌 떨어요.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제일 먼저 들어가서 페이스북, 유튜브 들어가서 조회수 확인한 다음에 12시에 밥 먹고 다시 조회수 확인하고 하다가 이제 조급해지면 페이스북에 있는 이제 돈을 들이게 되는 거죠. 홍보해 보세요. 그래서 5,000원 이렇게 딱 넣어보고, 아, 그러면 이제 조회수가 한 절반 정도 올라가요. 그러면 아, 효과가 좀 나왔구나. 그러다가 한 일주일 지나면 아휴, 다음 편으로 넘어가자. 이렇게 이제 포기하게 되는 과정을 이제 계속 반복하게 되는 거죠. 조급했다, 포기했다, 조급했다, 포기했다 이렇게. 근데 이제 그런 조급증을 굳이 가지실 필요는 없다. 왜? 여러분들을 보는 눈이 별로 없기 때문에 조회수가 <laughs> 그렇게 크지 않으실 거다라는 생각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상과 현실의 괴리에서 오는 무기력증. 이런 거죠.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 마을 미디어의 스타가 돼 있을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볼 것 같고 조회수가 500, 1000 이렇게 팍팍 찍을 것 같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 네. 그런 현실과 무기력증이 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찾아올 때가 있어요. 너무 힘든데 애들은 주말마다 놀아달라고 하는데 제가 새벽 4시, 5시까지 편집하고 있으면 힘들어서 못하고 있는데 애들은 놀아달라고 그러지, 와이프는 왜 맨날 늦게 자냐고 그러지, 왜 맨날 늦게 들어오냐고 하지. 그러면 이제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나, 조회수는 50 나오지. 그럼 무기력해지는 거죠. 네, 그렇게 됩니다. 그냥 회의감, 아까도 말씀드렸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이런 회의감이 들 때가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결과만 보이는 성과주의가 이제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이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극복하시게 되면 이게 힘차게, 아이고, 이걸 이제 극복, 아이고, 네, 극복이 안 되네요. 이제 극복하시게 되면, 네, 여러분 축하합니다. 마을에서 오신 걸 환영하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어쨌든 제가 굉장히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용기를 가지시라는 것. 그리고 일단 질러보시라는 거 가장 큰 핵심 포인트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다 마을에 있습니다. 지금 관악은 다 세팅 다 끝난 거예요. 이거는 이 이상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질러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 보고 용기를 얻으시길 바라겠고요. 네, 저희 지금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네, <laughs> 그렇습니다. 좀 강연 올 때마다 좀 그런 생각 좀 하는데, 저희 서울시에서 영상으로 하는 마을 미디어가 저희가 전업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방송국들이 이제 영상으로 이제 전향을 많이 겸업을 하시려고 많이 준비들 하시더라고요. 동작이라든지 관악은 아니구나. 관악도 하시고 구로 뭐 이런 데서도 이제 하시는데 이것만 하는 데는 저희밖에 없어요. 근데 그래서 조금 다른 데가 좀 몇 군데 있었으면 좀 이제 교류도 하고 좀 같이 연합으로도 뭐도 좀 해보고 싶고 뭐 이런데 그런 게 없어서 좀 안타까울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벤치마킹 해보고 싶고 이런데 맨날 보여줄 것도 없는데 저희 오셔가지고 <laughs> 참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마을 미디어 이렇게 영상 쪽으로 좀 멋있게 해보시면 저희가 다음에는 벤치마킹하러 오겠습니다. <laughs> 네, 장시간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용기를 가지시고 꼭 한번 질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